41페이지에 12번. 자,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어쩌고저쩌고인 정사각형이고 높이는 3파이 y인 직육면체가 있다. 직육면체를 그려야 되죠.
네.
이렇게 하나 그리면 되지. 근데 밑에가 정사각형이래. 근데 한 변의 길이가 6x 세제곱 y래.
네.
그럼 여기도 6x 세제곱 y라는 얘기죠.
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가 등장하냐면 9가 등장해. 9. 자, 반지름이 지금 2분의 3 x제곱 y 이렇게 돼 있는 애가 있다. 근데 얘가 얘의 몇 배야? 이걸 구하라고 하거든.
네.
부피 구해서 나눠버리면 되죠.
네.
맞지? 얘가 얘의 몇 배야 하면 얘를 얘로 나누면 돼. 된 거죠? 그럼 결국에 부피 구하는 문제네. 얘 부피 구하러 가자. 높이가 지금 3파이 y라고 했거든?
네.
이상하다, 그지? 높이가 이상하게 생겼네. 3파이 y네. 자, 어쨌든 여기 밑면을 구해서 높이만큼 쌓아 올리면 돼. 그래서 밑면 구하러 갑시다. 6x 세제곱 y가 두 개가 있네. 제곱. 그지?
네.
거기다가 높이 3파이 y만큼 쌓아 올리면 되는 거죠. 나누기는 나중에 해. 얘 따로 구해. 자, 얘는 어떻게 생겼어? 얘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맞습니까? 파이 해놓고 그 다음에 2분의 3의 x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계속 계산합니다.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은 36이 돼. x의 6제곱이 돼. y제곱이 되고 거기다가 3파이 y 계속 계산합니다. 3과 36 계산하니까 108이 돼. 숫자 날려버려.
네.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적을게. x 6제곱
Y 세제곱
y 세제곱 까먹지 말고 파이 이렇게 계산 끝난 거야.
파이.
오른쪽 계산하러 갑니다. 3분의 4파이 그대로 내비둬. 뒤에 더 복잡한 계산이 있으니까.
네.
이거 계산하면은 8분의 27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x의 6제곱이 되고 y의 세제곱이 되죠.
S
이거 두 개 약분해. 2가 되죠. 이거 두 개 약분해. 그럼 9가 되죠. 무조건 숫자 먼저 쓰는 거야. 그럼 얘가 지금 2분의 9죠. 2분의 9.
네.
2분의 9.
네.
그 다음에 x 6제곱 y 세제곱 그 다음 까먹지 말고 파이 이렇게.
네.
근데 이거 두 개를 나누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이해되겠어?
네.
복잡하지? 자, 다음 108에서 2분의 9를 나눌 거야. 이걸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냥 따로 계산을 해와. 108 곱하기 9분의 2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내 말 이해되지?
네.
그래서 이걸 계산을 먼저 해서 오자.
12.
그럼 12가 되죠. 그럼 계산하면 24죠, 24.
24.
그래서 숫자 먼저 적어, 24. 이렇게 여기다가 적지 마. 여기다가 해가지고 막 복잡해지잖아. 따로 계산해와. 다른 데다가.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 둘 끝났어. 숫자 끝났어. 이제 문자 순서대로 가는 거야. 순서대로.
이거 끝났어요.
순서대로 가는 거야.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죠. 없죠. 이렇게.
24 다 24배요.
그래서 24배가 되는 거야.